박하선의 씨네타운. 화제작 오징어 게임의 가장 인상적인 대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 말이 다른 나라에선 어떻게 번역됐는지 아세요? 미국에선 녹색 신호등 빨간 신호등, 러시아에선 천천히 가면 더 멀리 간다, 이스라엘에선 하나 둘 셋 소금 물고기. 외국에선 이렇게 우리말 대사랑 번역을 비교하는 게 유행이 됐고요. 거기에 힘입어 이번 달 영국 옥스퍼드 사전에는 언니, 오빠, 먹방, 대박, 치맥 등의 한국어 단어 26개가 새로운 영단어로 기재가 됐습니다. 그럼 글로벌 방송 시네타운에서 영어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언니, 치맥, 먹방, 대박! 안녕하세요. 박하선의 씨네타운 아나운서 주시은입니다. 10월 20일 수요일 박하선의 씨네타운 첫 곡은 오징어 게임에서 Way Back Then 들려드렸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주시은입니다. 이번 한 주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캔디가 몸이 아파서 휴가를 냈고요. 어제는 류수영 배우가 고생해 주셨고 제가 이번 주 주말까지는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네, 오랜만에 이 자리에 앉아서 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떨리네요. <laughs> 그래서 오늘 약간 정신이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오프닝에서 소개해드렸던 오징어 게임. 이제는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는 작품인 것 같아요. 요즘 세계 각국에서 이 오징어 게임의 우리말 대사와 번역 대사를 비교하는 게 또 유행이라고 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미국, 체코, 핀란드, 스페인, 인도네시아, 터키, 인도, 덴마크, 말레이시아, 아랍, 그리스, 베트남, 독일, 노르웨이에서는 녹색 신호등, 빨간 신호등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프랑스에선 하나 둘 셋 태양, 그리고 또 하나 둘 셋 별 이렇게도 번역을 했다고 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참 신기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사실 오징어 게임을 굉장히 보고 싶지만 제가 좀 징그럽고 잔인한 걸 잘 못 보는 편이어서, 근데 또 이 트렌드는 따라가고 싶고 해가지고 너튜브에서 이렇게 모아보기로 봤는데 이번에는 마음을 먹고 제대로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0495님이 어머 쭈디 반가워요 라고 해주셨는데 기억하시는 건가요? 감사합니다. 허수정님, 주스처럼 상큼한 목소리 좋아요 라고 하셨는데 네, 제 목소리가 주스 같나요? <laughs> 정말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승희 님이 수많은 번역 중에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만한 예쁜 문장은 없더라고요. 역시 세종대왕님 만세. 그러니까요. 이것만큼 뭔가 되게 시적이고 이런 표현은 없는 것 같아요. 김영찬님, 이제 그 단어들만 알면 영어를 몰라도 <laughs> 외국 가서 말이 통하겠네요. 아주 나이스. 그러니까 왠지 외국 나갔는데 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라든지 아니면 하나 둘 셋 태양 이렇게만 해도 뭔가 전 세계가 하나가 되는 이런 느낌을 오징어 게임 덕분에 네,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연 소개된 네 분께 선물 드릴게요. 네, 오늘은 영화 수다가 대폭발하는 시간이죠. 영화 주제가 준비돼 있습니다. 오늘 주제는 외국 영화 속 대한민국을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영화를 보다 보면 우리나라가 나오거나 우리나라 얘기를 하거나 또는 우리나라 노래가 흐르거나 이렇게 반갑게 느껴지는 우리나라 모습이 많잖아요. 여러분은 어떤 영화 어떤 장면에서 우리나라를 만났는지 많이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첨되신 분들께는 선물도 드려요. 샵 1077 50원의 유료 문자와 무료인 고릴라로 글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화는 방울방울. 그날의 영화 그 안의 추억, 강준성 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3년 전 초겨울, 짝사랑하던 그녀가 자격증 시험에 떨어져서 기분이 안 좋다며 전화를 했어요. 마음을 달래주고 싶어서 뭘 하고 싶냐고 물었더니 놀이공원에 가면 좀 괜찮아지려나? 저는 발이 공중에 뜨는 걸 너무 싫어해서 놀이공원 냄새도 역겨웠지만 그녀가 하자는 건 무조건 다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360도 도는 롤러코스터를 자유이용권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탔습니다. 그렇게 건조기 속에 빨래가 된 기분이었는데요. 아직 부족해. 우리 다른 데 놀러 가자. 나 강하늘 좋아하는데 강하늘 영화 볼래? 저는 머리만 닿으면 바로 코를 골 지경으로 피곤했지만 사랑의 약자인지라 두말하지 않고 영화관에 갔습니다. 당연히 눈꺼풀 셔터가 자꾸만 슬슬 내려왔고 저는 허벅지를 꼬집고 볼을 땡기고 별별 짓을 다 했죠. 그때 그녀가 제 어깨에 손을 올렸어요. 뭐지? 손잡자는 사인인가? 오던 잠이 확 달아났습니다. 그래서 저도 손을 슬금슬금 그녀 쪽으로 내미는데요. 그녀가요. 똥 마려운 똥개마냥 왜 그래? 가만히 좀 있어. 서러워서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영화가 끝나고 나올 땐요. 근데 너랑은 영화 못 보겠다. 왜 그렇게 산만하냐? 너 때문에 집중을 못했어.
그날 밤 너무 피곤해서 쓰러져 잤지만 어찌나 속상했는지 꿈에서 소주를 마셨습니다. 당연히 그녀랑은 잘 안 됐고요. 종종 TV에서 해주는 영화 기억의 밤을 볼 때마다 혀끝에서 소주 맛이 감돌곤 합니다. 영화 기억의 밤에 흘렀던 이문세의 옛사랑 듣고 왔습니다. 양원령 씨, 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나오다니 이런 행운이. 그러니까요. 그리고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인데 딱 요즘 같은 날씨에 들으면 더 뭔가 분위기 있고 좋은 노래인 것 같습니다. 네, 2017년에 개봉한 영화 기억의 밤은 장항준 감독님의 작품이고요. 강하늘, 김무열 배우가 주연을 맡았습니다. 이 영화는 오랫동안 납치된 후 집으로 돌아온 형과 그런 형이 예전과 달라졌다고 느끼는 동생의 이야기를 미스터리 스릴러로 풀어냈는데요. 장항준 감독이 술자리에서 들은 지인의 이야기를 모티브로 삼은 작품이라고 합니다. 시나리오를 제일 먼저 읽은 김은희 작가님이 극찬을 했다고 해요. 저도 이 영화를 보진 못했지만 또 이 영화 속에서 이 옛사랑이 어떻게 어떤 장면에 나왔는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박성현 씨. 와, 정말 좋아하셨나 봐요. 애들이랑 놀이공원 갔다가 집에 운전하고 돌아오는 것도 특수임무 같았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놀이공원에서 360도 롤러코스터를 그렇게 타시고 영화까지 보러 가시기 힘드셨을 것 같은데 찐사랑이었나 봅니다. 배효진 씨, 사랑엔 약자인 터라 확 뭔가 뭉클. 그래, 왜 더 많이 사랑하면 약자인 걸까요? 아, 이게 참 마음이 참 쉽지가 않아요. 신주미 씨, 상처만 남았네요. <laughs> 소주 맛. 그러니까 이 짝사랑이 쓴 맛으로 남으셨을 것 같습니다. 네, 이혜경 씨, 주하나 전에 스페셜 DJ 해서인지 오늘은 긴장도 안 하고 너무 매끄러운데요. 잘한다, 잘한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 사실 굉장히 지금 긴장 많이 했는데 다행히 매끄러운가 봅니다. 끝까지 매끄러울 수 있도록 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영화에 얽힌 재밌는 사연 꼭 보내주세요. 씨네타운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사연 소개된 분들께는 백화점 상품권 드려요. 영화는 방울방울은 카페인 부담 없이 맛과 향은 그대로 맥심 디카페인 커피 믹스와 함께합니다. 씨네타운에서 준비한 문화 선물입니다. 보고 싶은 작품 문자 또는 고릴라로 신청하거나 씨네타운 홈페이지 문화선물 게시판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화 아네트 예매권, 영화 당신은 믿지 않겠지만 예매권, 영화 같이 갑시다 예매권을 드립니다. 이어서 영화 주제. 영화에 관한 하나의 주제로 영화 수다 떠는 시간, 영화 주제. 오늘의 주제는 외국 영화 속 대한민국입니다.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오징어 게임 소식부터 기생충, BTS, 윤여정 배우까지 우리나라 문화 관련 뉴스를 보면 애국심이 정말 뿜뿜 차오르는데요. 이렇게 우리나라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서 또 외국 영화에서 우리나라의 모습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외국 영화에 나온 우리나라 이야기, 풍경, 배우, 노래 등등 반가운 장면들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인상 깊게 본 외국 영화 속 대한민국, 지금 바로 샵1077 50원의 유료 문자와 무료인 고릴라로 글 남겨주세요. 당첨되신 분들께는 선물 드립니다. 그럼 먼저 미리 인별그램으로 올려주신 사연부터 한번 볼까요? 기린짱님이 브리짓 존스의 베이비의 파티 장면에 흘러나오던 강남스타일 노래요. 파티에서 다 함께 강남스타일을 추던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콜린 퍼스가 그런 대사를 하죠. 강남에 잠시 갔었어. 강남은 한강의 남쪽이란 뜻이야. 보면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맞아요. 강남스타일로 대동단결 되던 때가 있었는데 그 영화도 참 그 장면이 있었던 게 갑자기 새삼 반갑게 느껴지네요. 영화 주제 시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외국 영화 속 대한민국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문자 함께 볼게요. 1027님, 영화 서치요. 스타트렉에도 등장한 존조님을 시작으로 사라손, 미셸라 모두 한국계 배우들이 출연했죠. 노트북과 스마트폰으로 딸을 추적해 나가는 아빠의 숨막히는 긴장감, 정말 기발하고 충격적인 영화였습니다. 저도 이때만 해도 영화관에서 영화를 봤었는데 소재도 너무 신선하고 되게 풀어나는 느낌도 신선하고 그랬던 신선함에 충격을 받고 나왔던 그런 영화였어요. <laughs> 이분도 그렇게 보셨겠죠? 네, 3256님, 레지던트 이블 6는 배우 이준기님의 화려한 발차기로 할리우드 입지를 굳혔던 작품이기도 하죠. 제가 그 영화 덕분에 이준기 씨 팬이 됐잖아요. 제가 느끼는 이준기 씨는 되게 몸을 잘 쓰는 배우인 것 같아요. 액션을 하면 늘 기대가 되는 배우인 것 같은데 이 영화에서도 그런 매력이 잘 보였던 것 같습니다. 9090님, 영화 어거스트 러쉬에 타블로 씨와 구혜선 씨가 <laughs> 숨어 있었죠. 의외의 인물이 의외의 영화에 나와서 처음엔 저도 몰랐다가 나중에 다시 보고 깨달았어요. 저 이 영화를 한 두세 번은 본 것 같은데 타블로 씨가 나왔던 거는 알고 있었는데 구혜선 씨가 나왔었던 거는 저는 지금 알았어요. 이 영화를 다시 한번 봐야 되겠는데요. <laughs> 언제 이렇게 또 깜짝 출연하셨는지 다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도윤님, 블랙팬서 속 자갈치 시장 아주머니요. 소피 아줌마 얼굴 보니 좋네요 부터 시작해서 장난 섞인 한국어 대화를 했죠. 부산 자갈치 시장이 나와서 더 반가웠어요.
블랙팬서는 <laughs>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 이제 이 장면에 또 우리나라가 나오고 이런 장면을 보니까 또 반갑고 약간 환기되는 느낌이 들어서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가 됐나 싶기도 하네요. <laughs> 빅나 육사님, 영화 콜로설. 앤 해서웨이가 주연을 맡았고 거대 괴수가 서울에 나타나는 영화입니다. 20분 정도 익숙한 서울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제가 앤 해서웨이의 영화는 거의 다 챙겨보는 편인데 이 영화는 사실 처음 들었거든요. 근데 또 이 영화에 이렇게 서울의 익숙한 모습이 나온다고 하니까 꼭 한번 되게 호기심이 생기고 챙겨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0124님, 최근에 소울이라는 영화에서 호호만두라고 한국어로 적힌 간판을 받고 죽은 자들의 세상으로 가는 게이트에서 내 바지 어디 갔어? 라는 한국말도 들을 수 있었어요. 저도 이 영화 보면서 호호만두 보면서 호호만두 가리켰습니다. <laughs> 굉장히 제가 만두를 굉장히 좋아해서 그런지 이 호호만두 간판이 더 눈에 잘 들어오더라고요. 은희나님, 영화 내가 사랑했던 모든 남자들에게 주인공 라라진이 한국계예요. 그래서 가족들과 한복을 입고 세배도 하고 세뱃돈도 받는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주인공들이 요구르트를 같이 마시는 장면이 나왔는데 덕분에 요구르트가 미국에서 화제가 되기도 했다고 해요. 저도 이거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 이 은희나님이 추천해 주신 이 영화에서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라우브의 I Like Me Better 듣고 올게요. 라우브의 I Like Me Better 듣고 왔습니다. 너무 신나는데요, 갑자기. 네, 지금 영화 주제 외국 영화 속 대한민국 소개해드리고 있죠. 계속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볼게요. 아로하 동주님, 엑스맨이요. 한국인 할머니가 한복을 입고 나왔어요. 곱디 고운 한복, 외국 영화에서 만나니까 더 예뻤어요. 맞아요. 한복만큼 예쁜 옷이 있을까요? 근데 또 할머니께서 입으시면 더 그 아름다움이 더 배가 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복이 잘 어울리지 않는 편이어가지고 한복이 잘 어울리는 사람들이 그렇게 부럽더라고요. <laughs> 갑자기 네, 그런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이상훈님, 빅피쉬에서 나온 기밀 문서는 조흥은행 차압 서류였어요. 조흥은행? 이런 조흥은행은 전 사실 처음 들어본 영화인데, 아니, 처음 들어보는 은행인데 신기합니다. 7959님, 영화 스텝업에서 세계대회에 나갔는데 한국 비보이들이 있어서 반가웠어요. 심사위원들이 한국팀이 엄청 잘 춘다고 소개도 해서 뿌듯하면서 자랑스러웠습니다. 다시 보고 싶네요. 스텝업. 아, 저는 또 갑자기 개인적으로 부러운 걸 자꾸 얘기하게 되는데 이렇게 춤을 잘 추고 <laughs> 몸을 잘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부럽더라고요. 만약에 저렇게 추려면 저는 다시 태어나도 될까 말까 한 그런 느낌인데 갑자기 또 Step Up을 말씀하시니까 갑자기 또 개인적인 바람을 얘기하게 되네요. <laughs> 7742님, 미니언즈요. 마이크 테스트 할 때 한국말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는데 순간 하나 둘이 영어인 줄 알았잖아요. <laughs> 이 마이크 테스트를 할 때 하나 둘 하나 둘 하는 거는 정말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말인 것 같아요. <laughs> 이것만큼 제대로 된 마이크 테스트에 딱 적합한 단어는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9735님, 매트릭의 감독이 만들고 배두나 씨가 나오는 클라우드 아틀라스의 매트릭스의 감독이 만들고 배두나 씨가 나오는 클라우드 아틀라스에 한국어로 적힌 비누가 식량으로 나와요. 아, 정말요? 비누가 식량으로 나오나요? 너무 궁금한데요? 배두나 씨, 오! 지금 장면을 보여주고 계시는데 아, 이렇게 나오는군요. 이 장면이 너무 지금 궁금해서 이 영화가 왜 이 장면이 나오는지 꼭 확인하고 싶어졌습니다. 오, 제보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유은경 씨, 베케이션이란 영화에서 주인공 가족이 운전하는데 내비게이션을 잘못 건드려서 한국어 설정으로 바뀌었는데요. 그때 한국어가 엄청 재밌게 나왔어요. 그때 그거 듣고 한참 웃었습니다. 아이, 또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면 얼마나 재밌게 나왔는지 궁금해지잖아요. <laughs> 오늘 아주 호기심을 자극하는 이런 문자들이 너무 많아서 갑자기 숙제를 많이 떠안는 기분인 것 같습니다. 네, 1067님, 명작 중에 명작 영웅 본색에 구창모 희나리 노래가 나와요. 어릴 땐 몰랐는데 지난 여름 휴가 때 보고 얼마나 반가웠는지 몰라요. 희나리 노래를 <laughs> 저도 제대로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마 이거를 끝나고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구창모님이 송골매 멤버. 아, 송골매 노래도 <laughs> 제가 들어본 세대가 아니어서 좀 당황스럽지만 오늘 굉장히 해야 할 게 많아지네요. 제가 꼭 듣고 내일 소감을 갑자기 뜬금없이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현주 씨, One Summer Night이란 노래로 유명한 진추하 주연의 영화 사랑의 스잔나. 영화관에서는 못 보고 동생들과 집에서 비디오로 봤는데 첫 장면이 우리나라여서 너무 신기했던 기억이 있네요. 네, 지금 영화 주제 외국 영화 속 대한민국으로 꾸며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볼까요? 3065님, 최근에 베놈2를 봤는데 거기 경찰이 우리나라 자동차를 타고 나와서 반가웠습니다. 문화뿐 아니라 자동차도 화이팅! 주하나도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테리우스 여러분들도 화이팅!
<laughs> 김효진 씨, 007 어나더 데이요. 한국어와 예비군 군복을 입은 피어스 브로스넌을 보며 많이 웃었네요. 예비군 군복을 <laughs> 입었나요? 굉장히 공감하시는 분들이 이 장면에서 많았을 것 같네요. 네, 정한진 씨, 우주 속 한글 영화 애드 아스트라에서 화성에 처음 도착한 로이가 입국 전 검역을 받고 있는 장면 중 출입문 옆에 위기 상담 전화라고 적힌 문구 아래 희망이 있다, 전화하기라는 한글이 등장합니다. 오, 희망이 있다, 전화하기라는 이 문구가 한글로 표현했다고 하니까 더 뭔가 의미가 있게 느껴지네요. 네, 박민호 씨, 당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영화에서 한국인이 운영하는 슈퍼가 나오는데요. 외국인 배우가 한국인 역할을 하면서 어색한 한국말을 하는 반갑지만 어색한 장면이 <laughs> 나온답니다. 한국인이 운영하는 슈퍼인데 외국인 배우가 한국인 역할을 한다니까 아무래도 좀 어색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 어색함이 또 매력이지 않았을까 싶네요. 네, 그리고 또 이어서 볼까요? 장정필 씨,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에서 피터 파커인 앤드류 가필드 님이 한국 식당 옆을 지나가는 장면이 나와요. 스파이더맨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히어로인데 한글로 크게 불고기라고 써있는 모습까지 나오니 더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도 스파이더맨 되게 좋아하는데 저는 피터 파커가 한 스파이더맨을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합니다. <laughs> 자, 문채은 씨, 영화 저스티스 리그에서 블랙핑크의 마지막처럼이란 노래가 나왔는데 역시 K-팝 하는 순간이었네요. K-팝 한번 느껴볼까요? 블랙핑크의 마지막처럼 듣고 오겠습니다. 네, 블랙핑크의 마지막처럼 듣고 왔습니다. 이동신 씨, 피터 파커는 스파이더맨 본명이고요. 토비 맥과이어가 주연한 스파이더맨 좋아한다는 거죠? <laughs> 제가 이상하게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장종필 씨, 피터 파커가 하는 스파이더맨이요? 주디가 좋아하는 피터 파커는 누구일까요? 토비 맥과이어, 앤드류 가필드, 톰 홀랜드? 네, 토비 맥과이어였습니다. 그렇지만 앤드류 가필드도 너무 좋고요. 톰 홀랜드도 너무 좋습니다. 박하선의 씨네타운, 저는 아나운서 주시은이고요. 오늘 영화 주제, 외국 영화 속 대한민국으로 꾸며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분 중에서 선물 받으실 분들은 씨네타운 선곡표 방에 올려둘게요. 내일은 선물이 와장창 쏟아지는 영화 퀴즈 식스센스로 꾸며드릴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서은진 씨. 영화 택시에서 프랑스의 우리나라 유학생 2명이 택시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교대하면서 한 명이 트렁크에 들어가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네, 서은진 씨가 이렇게 소개해 주신 영화 택시에 흘렀던 미실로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오늘도 영화처럼.
그대와 함께 언제나 SBS 파워 FM.